어떻게 지나가지?
빨리 따라와. 야, 이거 어떡하냐?
9시 50분에 티나 객잔으로 갑니다. 마지막 트레킹이고 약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어제에 비해서 오르막과 내리막이 굉장히 심하다고 합니다. 조심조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가볼 거예요.
가볼 거예요.
신나객잔으로.
고고싱!
와, 안녕.
안녕 중도객잔.
중도객잔.
야호!
중도객잔. 와, 저 view 봐. 저 집에서 저렇게 보입니다. 와, 저 위에 층이 커피숍이고 밑이 레스토랑, 아래가 숙소로 운영되어 있습니다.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길이 아직은 초입이라 차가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엄마, 내가 퀴즈를 내볼게. 이 산에서 소리를 크게 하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그래 되지 않아?
어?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그러면은 그 새들이 알에 낳는 거를 새들이 알에 놀래가지고 알을 못 살 수도 있어.
아니야? 아, 놀래? 아, 알이 못 살아? 놀래서? 조용히 가야 돼? 여기가 더 시끄러운 것 같은데 공사하느냐고? <laughs>
여기는 새들이 별로 없으면 괜찮아.
계속 주변에 이런 숙박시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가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내려가자.
저기 관광객들이 와, 티나객잔 이제 산길로 흙길로 된 초입입니다. 와, 저기 마을이 보여요. 마을길이.
둘이 어떻게 되는 거야?
애기 우는 소리 들리지 않아?
가보자.
엄마.
어, 이렇게.
사람도 엄청 많이 온대?
말도 있고. 근데 말이 안 떨어져 밑에. 와,
말은 살아있네.
사람들 되게 많이 온다.
우와.
가자 우리.
여기 이 사람들 다 가자.
오른쪽 또 있어. 야, 니네 왜 싸워, 임마? 새끼들, 야. 너 왜 거기 있어? 오줌 싼다. 야, 너.
먹는다. 해친다.
오줌 싼다. 야, 니네 왜 싸워, 임마? 새끼들, 야.
가자, 앞으로.
너 왜 거기 있어?
와, 무서워요.
오줌 싼다. 야, 너.
영역 표시.
야, 얘도 오줌 싸. 내가
이게 관음폭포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안개가 껴서 잘 안 보이네요. 근데 이렇게 안개가 꼈음에도 엄청난 규모인 것이 느껴집니다. 저 위에서 시작이 되는 느낌이고 흘러서 저기 엄청난 물살이 보이는데요. 절로 합류하는 것 같습니다. 와, 감상을 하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물소리랑 같이. 자, 여기는 관음폭포입니다. 자, 자고 싶은 말.
좋아요.
빨리빨리 가자.
자, 엄마만 잘하면 됩니다. 엄마가 제일 무서워하고.
엄마 조용히 하고 엄마만 집중해서 엄마 혼자 갑니다.
자,
저기 아래 폭포 엄청 커. 물살.
엄마 혼자 가라 생각하고 갑니다.
안녕해. 안녕.
와, 와, 이 안에 봐. 어? 와.
빨리 따라. 빨리 따라. 야, 이거 어떡하냐? 일단.
수정 아빠 따라와.
강인 누나 밟은 데 밟어. 누나 밟은 데 밟어. 수정이는 아빠 밟은 데 밟어. 우리가 너 따라갈게. 살살 살살 뛰지 말고. 오빠 천천히 가. 와, 와, 무서워. 와, 저기도 건넜습니다.
你睇下相先好冇？
잘 잡아. 옳지. 옳지. 여기, 옳지.
여기
옳지. 아이고, 잘했어요.
너무, 너무 많이 가자. 약간 정글 탐험 같지 않아?
산악회 왔다 표시해 놓는 건가 보다. 그러네요. 산악회 이름이네요.
정글 탐험 잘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근데 엄마, 쫄보 엄마 놔두고 우리 탐험 잘할 수 있지?
아!
와.
와, 저 강도 멋있다, 이제.
그 큰 걸 어떻게 싸?
넘어뜨리지 말고 잘 쌓아봐.
지금만 멈췄어. 왜 이렇게 못해?
이거만 된다, 이거만.
엄마 막대기는 왜?
우와, 멋있다.
어렵다, 사는 거. 난 쌀 거야.
이제 안개가 개고 있습니다.
나 쌀 거야, 서원이도.
정글 탐험대 하나,
둘,
둘!
셋,
셋.
네.
파이팅! 자, 가자.
화이팅! <laughs>
가가발.
자, 레벨, 머리 좋다. 진짜 시원하겠다.
자연 냉장고.
폭포가 없어?
또 있어, 계곡이. 또 계곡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나옵니다. 우리 강이는 영역 표시를 합니다.
방금 본 거 아니겠지?
안 봤어, 안 봤어.
들어가자!
먼저 가라고 해, 강아. 뒤에 누나들. 뒤에 누나들 먼저 가라 하자. 강아, 괜찮아?
누나들이 나 안 나 안 놀아줘.
아, 잡아줬어?
아.
와. 오른쪽이 들 보이니까 덜 무서운 것 같기도 합니다. 와, 한 20분? 아주 가파른 길을 올라온 것 같습니다. 북한산 같았어요. 그 느낌은.
물 없어, 물.
이렇게
물.
굉장히 가파르고 모두가 높은 각도로 와서 힘들어서 여기 쉬고 있습니다.
기다려, 잠깐.
와, 풍경은 진짜 예쁘네요. 저기서 건너왔습니다. 위에는 구름이 걸려있고, 와, 무서워, 저 사람 위험해. 가지마.
엄마 왜?
좋아요? 어제보단 좀 힘들지? 강이 어디 갔어? 백강씨? 어제보다 힘들어? 괜찮아? 저만 힘들어 합니다. 애들은 잘 옵니다.
응.
<laughs>
엄마가 그리고 오바가 너무 심합니다.
조심해! 조심해! 저 계속 안쪽으로 붙어! 쫄보 엄마라고 잔소리 심하다고 저리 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꼴찌로 가고 있습니다.
잘했어요.
근데 저는 또 귀 아파 죽겠습니다. 엄마의 잔소리.
<laughs> 이제 한 반 정도 왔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우리가 출발했을 때가 50분이어서 1시간 20분 정도 왔어요.
하지마.
네, 반 정도 온 것 같습니다. 근데 경사가 이제 심하다고 합니다. 계속 이렇게 굉장히 높고 내리막도 가파르다고 해요.
이게 내리막길인 것 같아. 내리막길인 것 같으니까. 내리막길이니까.
폭포는 3개를 건넜고 굉장히 큰 거 하나를 안개 때문에 잘 못 봤네요. 또 가보죠. 이런 내리막을 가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야 된다고 하는데 블로그에서 보기로는 보이는데 내려가도 내려가도 가까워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굉장히 내리막이 심합니다. 가파릅니다.
비와
우리는 한국에서 다 스틱을 사갖고 오고 애들은 다이소 스틱을 <laughs> 갖고 왔는데 괜찮습니다.
밀면서 스틱 없는 사람
여러분 잘했어, 안녕. 우리 가족.
정글 타놈대. 괜찮아. 저 봐봐. 힘들어.
와,
정글 타고 레벨 폭포 구간 어땠어?
쉬웠어.
쉬웠어?
너무 쉬웠어.
여기 미끄럽고 잘 찍어.
어제 우리 여기에 지금 스파이가 있어.
많이 가까워졌네요. 아, 여기
빨리 빨리 합니다. 셋이.
<laughs> 쪼병 소사장 소피아 갑니다.
소서 빨리 와.
와, 가자.
소사장 빨리.
얘네들 먼저 가라 그래.
여기 서 있어, 강이야.
저 카메라 들고 오는 거야?
유튜브 촬영 찍는 거.
와.
내리막길을 스틱도 없이.
응. 가자, 강아.
영양표시 되시죠?
엄마한테 뭘 많이 주는 거예요.
또 영역 표시했어요?
네.
<laughs> 미치겠다.
빨리 영향 수 있어요.
아, 미치겠네, 쟤.
잡았어.
쟤 동물처럼 계속 조금 가다가 한 500m 가다가 한 번씩 찔끔 쉬를 합니다.
여기. 잠깐 여기 찍어. 여기 찍어. 여기 찍어.
<laughs> 진짜 동물 영역 표시하듯이 희한합니다.
가만히 서서 여기 찍어.
그게 본능인 건지 희한합니다.
밀면서 와. 그렇지.
왜 앉아, 여보?
휴게소입니다. 많이 가까워졌어요.
저기 앉아.
여기 있어, 의자. 옥수수도 팔고 고구마도 팔고 이런 것도 팝니다.
그치만 우리가 하고 싶어.
다 계산은 현금이 아니라 요걸로 위챗으로 합니다. 과일도 팔고. 이제 이렇게 쭉 내려가면 한 1시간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그지?
응.
좀 쉬었다가 힘내. 쪼꼬바 먹고. 강이 왜 이렇게 잘 왔어? 엄마만 쫄보야?
응.
엄마 너무 느려서 힘들어?
응.
그래, 강이가 엄마 계속 잡아주고, 그지? 고마워. 챙겨주는 거 강이밖에 없네.
32.
2332m라고 합니다. 해봐. 갑자기 안개가 생겼어.
그래?
비가 안 와 다행이다, 그지?
타고 가볼 거예요. 빠이빠이.
물 얼마큼인데? 하나?
이제 하나 있어.
오빠. <laughs> 어때?
어,
어때? 시원하지?
한국 음식 보면 마지막에 가족들이 스위스 넘어가는 이런 수영 넘어가거든?
막 이런 데 달려서 나오는 거.
마지막에. 그런 거.
아빠 달려보면 너무 좋아, 아빠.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제가 아들이 계속 저를 챙겨줍니다. 알았어, 알았어. <laughs> 고마워. 제가 제일 근육질이야. 제일 근육이 없고 제일 쫄보라서 <laughs> 제가 제일 민폐입니다.
왜 다리를 그렇게 교차시켜, 이거.
안 잡아줘도 돼, 아빠.
아니, 이거는 한 15분 정도 된 것 같은데?
뭐?
이 상태로 보면.
<laughs> 양들이 이렇게 똥을 싸놓고 가서 <laughs> 똥 상태로 양이 몇 분 전에 갔는지를 유추하면서 갑니다.
오, 나 촉촉하네.
와, 이제 쭉 내리막입니다. 지금 저희는 천천히 와서 2시간 20분 정도 됐고요.
아빠 조심해라.
좋은 풍경을 마음껏 보고 했었던 1박 2일 트레킹입니다. 와, 해발 3000m 정도는 안 되고요. 2000 몇백 미터라고 합니다. 2700m?
이제 여기 한 6일 있었지?
이 정도 된다고 합니다. 리장 가는 티켓을 아직 사질 않아서 표가 2시 20분 차가 있다기도 하고 3시 차 하나밖에 없다는 사람도 있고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위챗으로 미리 예약하시는데 외국인이라 이게 신분증 번호 입력하고 이러는 게 안 돼 있어서 예약하기가 어렵네요. 그래서 현장에 가서 가야 되기 때문에 좀 일찍 가고 있습니다.
나 힘들어.
엄마가 갈게, 가. 손이 없어요. 이거 찍고 있어서.
나 새끼손가락 있어.
<laughs> 으쌰으쌰. 가요. 저 챙겨주는 거는 아들밖에 없습니다. 내려오냐고 종아리 아프다고 허벅지 아프다고 하니까 뭘 이거 왔다고 아프냐고. 남편은 그러지만 아들은 엄마 괜찮아 이럽니다. <laughs>
응? 뭐가?
우리 아들 최고. 다정한 아들. 와, 경사 가파르다. 저 아래에 있는데. 등산화가 필수고 이런 스틱을 가져오면 진짜 좋습니다. 으쌰.
이방 잡을 수 있어? 자.
아, 괜찮아.
아유, 어이구, 조심조심 꽉 잡아. 꽉 찍어. 아니야, 엄마 이쪽으로 가려고. 가.
쭉 알았어.
응. 어이구, 딱 잡고 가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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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럽다. 가. 딱 찍고 가, 앞에. 엄마 갈게, 혼자 갈게.
위험할 것 같은데.
아니야. 꽉 찍으면 돼. 여기 미끄럽다. 어구.
엄마 괜찮아.
진짜. 오빠, 강이랑 같이 가자. 이거 잡고 갈게. 괜찮아.
엄마 위험할 것 같아.
아니야, 엄마 안 잡아줘도 돼.
아니야, 괜찮아.
<laughs> 안 잡아줘도 돼. 가. 가.
여기 잘 조심히 가.
응. 계속 저를 잡아주느냐고 오면서 도착했습니다. 저기가 티나 객잔이라서 숙소도 제공하고 레스토랑도 있고 또 버스도 여기서 탑니다. 여객터미널까지 같이 겸비하는 곳이에요. 강아지 엄마는 안 잡아줘도 돼. 가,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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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괜찮아. 여기 바위 없어서.
아니, 아니. 바위가 많아.
가, 가. 여기 왔습니다. 저기 아래 딸이랑 남편 먼저 도착했고, 또 내리니까 비가, 도착하니까 비가 살살 오네요.
자, 아샤아샤 고마워. 가. 여보, 오후 3시 반 차. 아이고, 빨개졌네. 셔틀이 3시 반 차 표가 있는지 봐야겠습니다. 来买票。
去哪里？
丽江。
3点半。
嗯，这是最快的吧？
对。
哦，咱们是两个大人，两个小人。
都要，你要现在都是要按权位了。
啊，是吗？
对，我们去。
이거 좀 잡아줘.
你要2点半还是3点半？
哦，2点半也有吗？
我问一下啊。
哦，问一下吧。
这2点半还得有4个位置。哦，他们要2点半是吧？我买了4个，你关掉哈，确定？
哦，2点半可以。
可以，2点30。
哦，好了，好了。支付宝可以吗？
可以，可以。
啊。多少钱？
200块。
200。
嗯，你要2点就下去到那停车场啊。
好的。好。
哦，对对对，好，2点半，行了。
哦，好的，谢谢。원래 여기 3시 반이라고 써져 있는데 2시 반도 가겠냐고 우리한테 물어봐서 가겠다 하니까 확실하냐고, 확실하다니까 물어봐 주니까 좌석이 있다고 해서 2시 반 건을 끊었습니다. 2시 반은 저 밑에 버스를 밑에 가서 버스를 타야 되고 좌석 번호는 없어서 마음대로 타면 된다고 합니다.
와.
여기서 밥을 먹고 한 시간 더 빨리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잘 됐어요. 배가 너무 고프니까 밥을 먹고 밥은 티나객잔에서 먹으려고 합니다.
와.
뭐
꽁빠오지딩 있고 이거는 가지볶음, 감자볶음 이런 거 요만큼 야채고 야외로 자리를 옮겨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풍경 마지막.
아, 배고파 죽을 것 같네. 아, 맛있어. 12위안입니다.
맥주 맛 어때? 티나 객잔에서 맥주. 형 줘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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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먹어.
어때? 안 맵지? 그건 안 맵다 하더라. 나왔다. 감자 나왔어요. 이것도 고추랑 볶았네. 이것도 맵겠다.
야, 얇게 어떻게 이렇게 얇게 썰었냐?
그러니까. 오빠 어지디. 티나 객잔입니다. 춤추는 수전. 무슨 춤일까요?
잘 보고 갑니다. 이제 다시 리장 고성으로 갑니다. 고고.
강이는 나무다도 귀여워. 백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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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강.